2014년 인천 아시안게임 리듬체조에서 금메달을 딴 전 국가대표 선수 손연재가 인천에서 꿈나무 육성에 나섭니다. 손연재 리프 스튜디오가 주최하고 인천시가 후원하는 2019 손연재 리프 챌린지컵 대회가 30일부터 이틀간 인천에서 개최됩니다. 원태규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한민국 리듬체조 역사상 최초의 금메달리스트인 손연재 선수. 지난 2014년 인천에서 개최된 아시안게임에서 금메달을 목에 걸며 인천과 인연을 맺었습니다. 전 리듬체조 국가대표 손연재가 인천시청을 찾았습니다. 인천시가 손연재 리프 스튜디오와 2019 손연재 리프 챌린지컵 대회 인천 개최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인천이 좋은 인연이 있는 도시고 인천이랑 함께해요.
네. 네, 잘 부탁드립니다.
많이. 네? 아.
손연재 리프 스튜디오가 주최하고 인천시가 후원하는 2019 손연재 리프 챌린지컵 대회가 오는 30일부터 다음 달 1일까지 남동체육관에서 개최됩니다. 이번 대회는 체조스타 손연재가 전 세계 리듬체조 꿈나무 육성과 대중스포츠로의 저변 확대를 위해 마련한 행사입니다.
저희 이제 리프 챌린지컵 같은 경우에는 주니어 선수들 대회예요. 그래서 이제 주니어 선수들이 국제 무대에 설 기회가 많이 없는데 이제 이렇게 인천에서 국제 선수들과 함께 또 큰 무대에 서는 기회를 주는 자리가 됐으면 좋겠고 또 선수들이 발전해 나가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손연재가 후배들과 2014년 인천 아시안게임의 영광을 재현한다는 점에서 상징성을 갖습니다.
또 제가 선수 시절에 가장 기억에 남는 경기였던 2014년 아시안게임을 인천에서 제가 했었고 또 정말 좋은 결과로 금메달을 따면서 경기를 마무리 지었는데요. 또 그 경기를 했었던 체육관에서 또 인천에서 경기를 이번에 주최를 하게 돼서 좀 너무 설레기도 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2019 손연재 리프 챌린지컵에는 한국과 일본, 중국, 말레이시아 등 세계 선수와 관계자 등 1000여 명이 방문할 예정입니다. 7세부터 15세 주니어 선수들이 참가한 친선 경기를 비롯해 화려한 손연재 갈라쇼도 예정돼 있습니다. 또 부대 행사로 중구 파라다이스 호텔에선 마스터클래스 워크샵과 사인회가 열립니다. NIB뉴스 원태규입니다.